예, 자연미소 오미자 농장입니다. 저희 오미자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요 재배하는 밭 면적이 대략 한 3,000평 정도 되고요. 해발 한 400m 정도에 위치해 있어요. 이 오미자 밭에 올해 이제 딸밭인데요. 지금부터 새싹이 나오고 있어요. 이제 오미자 싹도 보고 한번 오미자가 어떻게 재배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봄이 오니까 밭에 이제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먼저 풀들이 파랗게 올라오고 있네요. 이 산이라 조금 늦게 봄이 찾아오는데 그래도 3월 중순 되면 조그맣게 이제 오미자들이 싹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이 하순경 되면 이제 이렇게 파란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 꽃눈인데요. 이 싹 밑에 보면 꽃눈들이 올라와서 여기가 오미자 열매들이 여기에 맺혀질 자리입니다. 올해 또 좋은 오미자 많이 수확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릴 그럴 밭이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오미자 밭에 나와봤어요. 날씨도 좋고 하늘도 파랗고 이 깊은 산속에 한번 그 풍경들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립니다.